렌즈를 오래 끼면 각막이 얇아진다. 당장 시력교정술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통증, 이물감, 눈부심, 시력 저하 등 각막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굿모닝성모안과 검안사 정여진입니다. 렌즈를 오래 끼면 각막이 얇아진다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아마 렌즈를 오래 끼신 분들 중에 시력교정술이 불가능한 경우가 있어 생긴 오해 같습니다. 렌즈를 사용하면 각막이 눌러지는 것은 맞습니다. 시력교정술을 앞두고 정밀 검사를 위해 소프트 렌즈는 3일, 하드 렌즈는 7일간 렌즈를 착용 중단하라는 말을 들으셨을 텐데요. 그 이유가 렌즈에 눌린 각막이 본래 두께대로 완전히 돌아온 상태에서 검사를 진행하여야 검사값이 정확하기 때문이에요. 일정 기간 렌즈를 착용하지 않고 지내면 본래 각막 두께대로 다시 돌아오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런데 렌즈를 오래 끼신 분들 중에 시력교정술이 불가능한 경우는 렌즈를 오래 사용했기 때문이 아니라 잘못된 방법으로 사용하시거나 관리가 제대로 안 되어서 각막에 문제가 생겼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렌즈 때문에 각막에 심한 상처나 신생혈관이 생겼을 때는 각막을 치료하는 게 우선이기에 당장 시력교정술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렌즈 착용 또는 관리가 올바르지 않은 경우의 예시로 잘못된 렌즈 세척, 수면 중 렌즈 착용, 유통기한이 지난 제품을 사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앞의 이유로 염증이 발생될 수 있는데 처음엔 가벼운 충혈 정도로 시작하기 때문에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계속해서 방치되는 경우 통증, 이물감, 눈부심, 시력 저하 등이 동반되면서 각막의 상처나 혼탁, 그 외에 각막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장기간 렌즈 착용으로 산소가 부족하여 산소 공급을 위해 각막이 스스로 혈관을 만드는 것을 신생혈관이라고 합니다. 완치가 어렵기 때문에 올바른 렌즈 착용과 관리로 예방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렌즈 착용으로 통증, 충혈 등 불편 증상이 생기신다면 근처 안과에 내원하셔서 진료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